안녕하십니까. 도시공학부 일구학번 김재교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녹차입니다. 도시 역사 현황 분석도, 정비구역, 도시공간, 교통체계, 녹지체계, 야간 경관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역사 분석도입니다. 도면을 보시면 십 년대부터 사십 년대까지 익산역을 중심으로 중앙동이 발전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육십 년대까지도 중앙동을 중심으로 인화동 등이 발전한 형태를 띄우고 있습니다. 칠십 년대부터는 남중동으로 발전해 나갔으며 익산산업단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팔십 년대는 원광대가 생기면서 신동이 형성되었고 배산체육공원 및 영등동 등이 발전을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십 년대부터는 영등동을 중점으로 발전하고 모현동, 부송동, 어양동 등 현재까지 많은 도심지가 생겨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중앙동은 현재 구시가지가 되었으며 모현동, 영등동처럼 최근에 생긴 도심지가 신시가지가 되었습니다. 용도 현황 분석도입니다. 층수는 낮은 층수들이 대부분이며 건물들의 노후도는 이십, 삼십 년 이상의 건물들이 대다수 분포되어 있습니다. 출퇴근 정체량이 가장 심하며 익산시의 주차장은 익산역 및 신시가지 주변으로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익산시는 중앙동, 영등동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용도는 대부분 주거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익산시 정비 개발 현황 분석도입니다. 현재 익산시의 정비 개발 사업은 총 아홉 개로 다양한 재생, 뉴딜, 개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재건축 사업 역시 총 열 개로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아직 정비가 안된 지역으로는 다섯 개 지역들이 있습니다. 도시 공간 현황도입니다. A조는 익산 제일, 이 산업단지로 출퇴근 직장인이 많으나 상업 및 편의시설이 부족합니다. B조는 중앙동, 인화동입니다. 익산시의 가장 오래된 도심지이며 익산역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도심지라는 이유로 건물의 노후화 및 인구 연령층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C조는 모현동, 송학동입니다. 모현동은 익산시의 신시가지로 인구가 많으며 배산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송학동은 마을 단위의 일반 주거지역과 공동주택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D조는 원광대 및 신동입니다. 익산시에서 가장 젊은 구역이며 많은 학생 우선 시설들이 있는 지역입니다. E조는 남중동, 마동입니다. 많은 주거시설들이 있으며 많은 녹지 지역들이 있습니다. F조는 영등동, 부송동입니다. 익산시에서 가장 활성화된 구역으로 현재까지도 상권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구역입니다. 도시공간계획도입니다. 신동, 중앙동 및 인화동, 남중동 이렇게 세 공간들을 도심 생활권 중심축으로 묶어 신동은 교육중심 생활권, 중앙동 및 인화동은 역세권 복합중심지, 남중동은 자족중심 생활권으로 계획하였습니다. 도심 생활권 중심축을 통해 모현동, 영등동의 주요 도심 연결축과 연계하여 도심 생활권을 발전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공업단지를 더욱 활성화하여 주변 다른 지역과의 연계를 통해 익산시의 인구수를 증가할 수 있습니다.
교통계획도입니다. 기존 주요 골격 도로들을 정하여 그것들을 변형하는 계획을 하였습니다. 계획 선정 이유로는 익산시의 기존 메인 골격을 살리려는 방안으로 정하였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 도로들을 변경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존 메인 골격 변경을 통해 시민이 안전하게 걸을 수 있으며 차량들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체계를 계획하였습니다. 녹지체계 현황 분석도입니다. 어린이, 근린, 일반 공원 등 많은 녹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남중동, 마동, 송학동 등 오래된 시가지에는 녹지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산, 소라산, 중앙체육공원들이 연계가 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녹지 계획도입니다. 익산역과 원광대를 연계한 익산대로의 긴 녹지축을 형성하고 남중동의 부족한 녹지를 녹지축 형성을 통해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배산, 소라산을 연결한 큰 육교를 통한 녹지축을 형성하여 차량과 충돌하지 않는 안전한 녹지 보행로를 설치합니다. 중요 도심지와 떨어진 어양동의 공원을 공업단지와 연계하여 녹지축을 형성했습니다. 공업단지로 인한 더딘 도심지 발전을 녹지축 형성을 통해 살기 좋은 도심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익산시의 부족한 하천을 이용하여 수변 자전거길 계획을 하였습니다. 야간 경관 현황 분석도입니다. 현재 배산, 익산역, 동상동 등 다양한 지역에 야간 경관 개발 사업들이 진행 중이며 중앙동이 메인으로 야간 경관 개발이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익산시의 주요 도로에는 많은 가로등이 있지만 발전이 더딘 지역에는 야간 경관이 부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간 경관 계획도입니다. 생활권에 따른 야간 경비 정비를 통해 야간 경관 계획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권역 생활시설입니다. 효율적인 가로 조명 시스템 구축, 다양한 빛의 문화공간 형성, 휴먼 스케일을 고려한 빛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생활시설입니다. 주민 체감 및 일상생활 개선을 기여하며 시민들의 안전을 고려한 조화로운 경관, 아늑하고 따뜻한 익산 시민의 야간 경관을 계획하였습니다. 교통계획과 녹지계획을 연결하여 야간 경관을 조성하였습니다. 공업, 공업단지로 인한 안전하지 않은 야간 경관을 안전을 고려한 조명 계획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하여 도시 경관상 공업단지와의 조화로운 야간 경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조명의 컬러 연출에 따른 색상 변화와 조명의 색깔 배분의 차이로 표현했습니다. 빛 공해를 고려하여 과도한 경관 조명에 의한 주거지로의 침입광이 발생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도로 조명을 설계하여 어두운 도로가 아닌 밝은 도로로 변경 계획했습니다. 주거지역은 낮은 색 온도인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 케이로 선택하였고, 활동적인 분위기인 지역은 오천 케이, 상업지역은 건물 용도에 따라 높은 빛의 색 온도를 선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현황 분석도 종합입니다. 계획도 종합입니다. 감사합니다.